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여름 휴가를 함께 떠나고 싶은 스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최근 마이원픽에서는 지난 10일부터 23일까지 진행한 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여름 휴가 함께 떠나고 싶은 스타 1픽은? 이라는 투표 결과를 공개를 했는데요. 공개된 결과 임영웅 씨는 무려 82만 이상의 표를 얻으며 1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한 마이원픽에서는 오늘 24일부터 오는 9월 6일까지 잘자요 해줬으면 하는 꿀 보이스 스타 1픽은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당 투표는 오늘 24일 오전 10시 39분 기준 임영웅 씨가 벌써 21,860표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투표도 확실시해 보이는데요. 또 꿀 보이스 스타면 임영웅 씨 아니겠습니까? 임영웅 씨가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잘자요 하면 쓰러지죠. 오히려 잠을 못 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설레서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브로맨스 꽃을 피웠습니다. 최근 두 사람은 패션 매거진 엘르 9월호 화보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에 온라인에서는 두 사람이 촬영한 엘르 9월호 화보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사진 보고 정말 와, 너무 잘생겨서 깜짝 놀랐는데요. 이번 화보 촬영을 통해 두 사람은 기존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중 임영웅 씨의 모습에 팬분들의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찬원 씨의 어깨에 한쪽 팔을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다소 불량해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기존의 임영웅 씨가 보여주던 젠틀한 이미지와는 다른 표정이라 임영웅 씨의 다양한 매력을 볼 수 있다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가을 남자로 변신한 화보에서는 트렌치 코트를 입고 한껏 시크한 표정을 지었는데요. 현재 임영웅 씨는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며 많은 촬영을 해온 것에 어느덧 전문 모델 뺨칠 정도로 능수능란하게 화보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자연스러운 웃음을 짓고 있는 흑백 사진은 훈남의 미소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화보를 통해 평소 정이 깊은 두 사람의 친밀감을 느낄 수 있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더불어 시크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의 모습은 소장 욕구를 자극할 만큼의 멋진 비주얼을 뽐내고 있는데요. 온라인에 공개된 임영웅 씨의 화보는 모델 한혜진 씨와도 함께 찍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화보 사진은 패션 매거진 9월호 화보를 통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듣고 정말 엄청나게 놀랐는데요. 오늘 24일 임영웅 씨의 팬클럽인 영웅시대는 수재민 돕기 기부 진행 소식을 전했습니다. 공지에 따르면 영웅시대 측에서는 희망을 파는 사람들에게 약 무려 8억 9천만 원 가량을 기부했습니다. 정확하게는 8억 9,668만 2,219원, 거의 9억가량인데요. 와, 게다가 후원 건수가 15,000건이 넘는 것도 눈길을 끄는 부분입니다. 와, 엄청납니다. 이 수재민 성금은 긴급 복구 지역, 수해 피해 가구, 생활 가전 지원 등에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성금 모금 기간이 약 10일 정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약 9억 원에 가까운 성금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금은 임영웅 씨와 그 팬클럽의 선한 영향력을 실감케 했습니다. 클래스 자체가 틀린 엄청난 일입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8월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은 지난 7월 22일부터 지난 8월 22일까지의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은 소비자들의 브랜드 참여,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 분석 등 다방면에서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 임영웅 씨는 브랜드 평판 지수 1225만 이상의 결과를 얻으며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7명의 그룹인 방탄소년단이 2위, 그리고 4명의 멤버로 구성된 블랙핑크에 이어 솔로로는 1등입니다. 지난 7월에는 방탄소년단에 이어 전체 2위를 차지했었고 6월에도 전체 2위를 차지했었는데요. 솔로로 본다면 그것도 트로트 가수로는 최초로 수개월 동안 솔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파워가 정말 대단합니다. 모든 가수, 배우, 모델, 방송인들을 통틀어 수개월째 전체 솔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임영웅 씨인데요. 앞으로도 꾸준히 임영웅 씨를 응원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